서류 제출하러 갑니다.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 맞는 것 같아. 가볼게요. 점심 먹으러 왔어요. 이 자리에 앉아있습니다. 와. 치킨 커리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여기 음식 다 맛있네요. 음, 요 미소숲도 진짜 맛있고 심지어는 마요네즈까지 맛있어요. 와, 여러분, 제가 반미가 너무 먹고 싶은데 저녁에 친구가 갈랬더니 친구는 별로 안 먹고 싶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시켰어요. 도어대시로 시켰는데 저번에 제가 이 식당에서 쌀국수를 시켰다가 드라이버가 제대로 안 갖다 줘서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뭐 그때 환불 받고 어 그때 이제 약간 보상 금액으로 팔 불 정도 받은 게 있어서 이게 하나에 만 육천 원이었는데 그때 그 받은 금액이랑 퉁쳐서 하나에 한 팔천 원? 칠천 원 정도에 샀습니다. 먹어볼게요. I'm making lunch. Um, it's gonna be my version of tofu pancake, Korean style. Two eggs, capsicums, different colors, tofus. I need to put some salt and season it a bit. Gonna make it uh, in a small circle shaped pancakes. 오늘 medical이 있어서 가는데 일찍 나왔거든요? 근데 버스가 안 오는 거야. 이게 좀 시간이 안 맞네. 먼저 지나간 것 같아. 딱 맞춰서 나왔더니. 그것보다 이 분 일찍 도착하는데 도착 시간보다. 아무튼 놓치고 방금 휴대폰도 보다가 또 하나 놓쳤어요. 그래서 이십 분 더 기다려야 돼. 아, 짜증나네. <laughs> 어쩔 수 없지. 나의 운명인가 봐. 아무튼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가서 택시로 갈아타야겠어요. 안녕. 버스 탔어요. 이 표 있으면 여기 expiry time, 아, 이거 두 시간이라고 하대요. 두 시간 동안 이게 가능하니까 어, 기차 환승해도 되고 다른 버스 환승해도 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승 많이 필요할 경우에 짧은 시간에 저는 차라리 카드보다는 이 표로 끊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더 돈이 절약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드는 여긴 환승 금액이 적용 안 되고 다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처음 가격으로 거리만큼 계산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오히려 싸게 치더라고요. 오늘은 이런 가운데가 물렁거리는 버스 탔어요. 가보겠습니다. 저는 코번 센트럴역으로 가가지고 이제 택시를 탈 건데요. 방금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 기차가 있었거든요. 네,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바로 그거 탔으면 되는데 몰라가지고 놓쳤어요. 근데 어찌됐든 이 분 뒤에 바로 오니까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늦은 것도 없고 해서. 어, 일 분 뒤에 도착. 가보겠습니다. 안에서 눌러서 바로 탈 수 있어요.
Alight here for Fiona Stanley Hospital and bus services to Murdoch University.
원래는 저 옆에 버튼 눌러야 되거든요. 저기 보이죠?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타고 가겠습니다.
Doors closing.
이쪽은 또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기차를. 방금 코번 센트럴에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중이에요. 날씨가 매우 더워서 계속 걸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여기서 바로 출발하는 버스가 없어가지고 거기까지 걸어가는데 삼 점, 아, 삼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저는 딱 제 시간에 도착하기는 하는데 일단은 보려고요. 뭐 거기서 이제 체력 테스트 같은 거 하는데 약간 걸으면서 몸 풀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씨가 덥다는 게
살짝 좌회전입니다.
오직 하나의 문제점. 고민이네요. 일단은 한번, 아, 이거 더워서 안 되겠다. 어, 이건 걸을 수가 없는, 전 그냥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바이크 쉘터 주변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우버를 신청했더니 팔 점, 디디는 팔 점 팔 정도였고 우버가 팔 점 삼이더라고요. 오백 원 싸니까 우버를 했어요.
일단은 어, 실시간 위치 공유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했고, 제가 있는 곳이 East Side라고요. 코번, 코번 Station에서도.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매우 화창한 날씨입니다. 오늘 medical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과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해보고 결과 알- 알려드릴게요. 어, 잠자리다. <laughs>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first exit onto Dock Way.
탔습니다. 가는 중. 여기서는 우버 타면 얼마 안 걸릴 것 같아. 한 칠 분? 일찍 도착해서 일단은 밖에서 좀 둘러보고 들어가려고요. 여긴 것 같아. 제가 오늘 그 마이닝 어, medical 받는 곳이고요. 위치는 여기 반대편입니다. 점심 먹으러 왔답니다.
점점 뜨거워지는 것 같아.
기가 돌고 있어.
저녁 먹으려고 이거를 좀 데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네가 벌써 매를 맞아서야. 내가 네 안에
아, 음식을 담을 통이 필요해서 인도 식당에 왔어요.
우회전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디가, 어디에 문 있지? 아, 종류가 다양하게 많은데, 오, 이런 것도 있네. 이것도 밥 먹기 좋겠는데? 이런 것도 있고, 밥바당 이런 거를. 음, face mask도 있어. 하나 얼마지? 이건 뭐지? 뭐 신기한 게 뭔가 많은데? Turmeric 이런 것도 있고, 오, 샴푸 이런 것도 있고.
히말라야에서 나오는 영양제도 있고 치약도 있고. 이거는 보니까 빨래비누 같은데. 응, 빨래비누 이런 데서 와서 사야 되겠다. 오, 아주 많군. 내가 사러 온 거는 쌀 종류도 있고. 안에가 깨끗하게. 아, 이거구나. 이게 차이티 만들 때 사용하는 가루인 것 같고. 아, 기가 필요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근데 비싸구나. Do you need um like box, like food box that I can put like a bento box? 완성된 저녁.